반갑다. 지금 멜로디가 무료로 떠서 이걸 뽑아볼 거다. 그럼 가보도록 하자. 일부터 차근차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차근차근이 아니라 겁나 빨리 깔 거예요. 어, 크레딧 백 개 좋아! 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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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발키리 맥스. 헤르메스 맥스. 제발! 안 돼! 잠깐만요. 지금 부계정 보니까 코델리우스가 없었거든요. 근데 멜로디로 교체가 가능.
Gonna rise to the top, watch my enemies drop.
핫?
Mic check.
교체?
하나.
아, 멜로디 얻었다. 어떻게 얻었다. 레전드.
Melody.
일단 남은 돈으로 멜로디 업글 해봅시다.
대박.
이 보호막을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 쨍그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얍!
넌
컷! 교통사고! 아, 이거지! 빠른 비트 스타파워.
Harmony brings melody.
자, 이제 사람이 나오기 시작했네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바로 교통사고부터 가자. 이렇게 공격 횟수. 어, 일단 끝났고. 얍, 얍, 얍. 교통사고! 교통사고? 아, 이러면 역공가? 너죠? 하하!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